안녕하세요. 유소영의 항암요리 시간입니다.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요새는 봄 날씨가 아니라 거의 여름 날씨인 것 같습니다. 저희 강원도에도 하늘마을에도 아름다운 봄 소식이 아니라 <laughs> 이제는 거의 여름 소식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아, 저희는 이제 <laughs> 오늘부터 이제 또 농사가 시작이 됩니다. 다른 곳보다는 조금 기후가 서늘하기 때문에 조금 늦어졌죠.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밭을 가느라 미리 저희가 밭이 초토화되기 전에 쑥을 많이 어제 이제 우리 환우분들이 많이 케어주셨는데요. 지난 시간에도 제가 이제 쑥 버무리를 했었는데 오늘도 정말 우리 몸에 너무 유익한 그 쑥을 가지고 쑥개떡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사실 이 쑥은요, 어, 제초제나 화재로 초토화가 된 밭도 쑥밭이 <laughs> 되게 만드는 어마어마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과연 만병통치약이라고 불릴 만큼 백혈구 쑥쑥, 림프구 쑥쑥, 면역력 쑥쑥. 자, 이렇게 우리 몸에 정말로 높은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이 쑥을 가지고 여러분이 봄철에 삼월에서 오월까지 쑥은 거의 약쑥이죠. 이제 조금 지나면 이제 질겨져서 <laughs> 참 그럴 때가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제철에 제철 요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면역력을 쑥쑥쑥쑥 올리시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쑥을 가지고 쑥버무리도 해 드시고 또 쑥갠떡도 해 드시고 쑥으로 와플도 해 드시고 또 쑥으로 샐러드도 해주시고 콩가루를 묻혀서 쑥국을 해 드셔도 되고 정말 쑥이 우리 몸에 정말 얼마나 유익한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쑥을 가지고 쑥 갠 떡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일명 쑥개떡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원래는 쑥을 갠 떡이라고 합니다. 이제 쑥갠떡을 하기 위해서 재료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야들야들하고 여린 쑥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갠떡을, 어, 이제 반죽을 할 여기 보시면 소금 적당량 준비하시고 마스카, 마스코바도나 원당이나 있으시면 조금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고명으로 쓸 대추 조금 준비해 보았고 그 다음에 잣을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익반죽을 할 뜨거운 물, 이렇게 뜨거운 물을 여러분들이 좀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쑥개떡이 완성이 돼, 자, 잘 쪄지고 나면 눌러붙을까봐 이제 들기름을 살짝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쑥과 아, 맵쌀가루, 현미 맵쌀가루의 비율을 일 대 이로 맞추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 쑥이 예를 들어 삼백 그램이다. 저는 좀 그 쑥을 많이 넣습니다. 어, 우리 환우분들에게 면역력을 쑥쑥 올려주기 위해서. 그래서 쑥을 일 대, 그 다음에 현미 아, 맵쌀가루를 이, 요 비율로 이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아, 어, 이 재료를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면포나 이제 수증기가 떨어지지 않도록 삼 배로 된 면포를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찜기에 넣을 어, 뭐 요런 실리콘 패드 요런 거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물을 먼저 끓여놨는데요. 물이 이렇게 팔팔 끓고 있습니다. 그럴 때 굵은 소금을 이제 이렇게 조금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새파란 나물을 데칠 때 굵은 소금을 넣으면 나물 색깔이 초록색으로 아주 파릇파릇하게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 거 아시죠? 자, 그래서 이제 물이 팔팔 끓을 때 쑥을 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 삼십 초 정도 살짝 데쳐줍니다. 자, 요렇게 이제 쑥을 집어넣으신 다음에 한 이십, 삼십 초 정도 살짝만 데치겠습니다. 벌써 다 데쳐졌죠? 한번 휘리릭 뒤집어 주시고, 그 다음에 건져내서, 자, 이렇게 휘리릭 다 뒤집어서 쑥을 이제 이렇게 건져내십니다. 자, 이렇게 쑥을 건져내시고요. 이 물은 또 이제 우리가 갠떡을 잘 개서 이제 쪄야 되니까 버리지 마시고요. 자, 이것을 이제 찬물에 헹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팔팔 끓는 물에 쑥을 살짝 이십, 삼십 초 넣어서 살짝 데치신 다음에 찬물에 헹구어서 이제 요거를 꼭 물기를 짜주십니다. 수분기를 꽉 짜주시고, 얘를 이제 잘게 다져서 푸드 프로세서에 이제 곱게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쇄기 하셔도 되고요. 또는 믹서기에 하신다고 할 때는 물을 조금 넣으셔야 갈리겠죠? 자, 요렇게 쑥을 이제 살짝 데쳐가지고, 어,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꽉 짠 다음에 곱게 다져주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요렇게 이제 쑥을, 데친 쑥을 곱게 다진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푸드 프로세서가 있으시면, 어, 분쇄기나 푸드 프로세서에 이렇게, 이렇게 갈아주시면 되고요. 어, 그렇지 않으시면 믹서기를 사용하실 때는 물을 조금 넣으셔야 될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곱게 다져진 쑥을, 어, 요 이제 믹서기나 이런 데다 하실 것 같으면 물을 조금 넣고 분쇄기에 곱게, 어, 조금 갈아 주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쑥이 곱게 갈려졌으면 거기에다가 이제 믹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진 쑥을 곱게 갈아준 쑥을 이제 반죽 그릇에다가 이제 좀 넣어주시고요. 자, 요 이제 반죽 그릇에 쑥 갈은 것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맵쌀가루에 밑간을 소금을 조금 해서 요게 이제 골고루 저희가 반죽을 소금 간한, 어, 맵쌀가루입니다. 요거를 이제 양을 맞춰서 이제 일 대 이 비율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어, 요 이제 물을 부으면서 익반죽을 하실 때 요 물에다가 여러분들이 약간 쑥이 이제 너무, 어, 아, 니마네맛 없는 게 싫으셔서 마스코바도나 원당을 조금 넣으실 때는 요렇게 아, 뜨거운 물에다가 미리 마스코바도를 넣어서 녹여서 쓰시면 훨씬 더 잘 녹습니다. 그래서 요 물을 넣고 이제 반죽을, 익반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에 물을 많이 붓지 마시고요. 양을 봐가면서 반죽되는 양을 봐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넣어가면서 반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뜨거운 물을 조금씩, 마스코바도를 녹인 뜨거운 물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한 번에 물을 많이 붓지 마시고요. 너무 질어질 수 있으니까 양을 봐가면서, 되기를 봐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물을 넣어서 이제 익반죽을 해서 반죽을, 어, 좀 많이 치대 주시면 <laughs> 더 쫄깃쫄깃한 맛이 납니다. 찹쌀가루가 아니고 맵쌀가루이기 때문에 끈기가 없어서 반죽을 이렇게 뽀빠이 아저씨 <laughs> 제 팔뚝이 왜 굵은지 아시겠죠? <laughs> 자, 이두박근이 나올 만큼 자, 이렇게 반죽을 골고루 해주십니다. 저희는 식구가 많아서 갑자기 양이 늘어났죠. <laughs> 미리 준비해둔 양과 합쳐서 이제 우리 식구가 한 끼 먹을 수 있는, 삼십 명이 먹을 수 있는 분량을 <laughs> 좀 해보겠습니다. 어휴, 땀이 나네요. <laughs> 자, 반죽의 대기를 보셔서 이게 너무 질다 싶으면 맵쌀가루를 조금 더 넣으시면 되겠고, 너무 되다 싶으면 물을 조금 넣으시면 되겠죠. 어, 저희는 지금 아주 적, 적당량으로 반죽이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조금만 더 골고루, 어, 어, 반죽이 되도록 힘을 써보겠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반죽이 적당히 잘, 어, 되었으면, 자, 요거를 이제 한 덩어리씩 잘 반죽을 떼어내셔서, 자, 이제 우리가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해서 이제 눌러서 모양을 좀 만들어서 이제 쑥개떡을 완성하면 끝납니다. 요 반죽 덩어리를 이렇게 잘 떼어내서 먹기 좋은 크기로 덜어내서 이제 우리 찜솥에 찌면 적당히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쪄주면 쑥개떡 완성. 자, 이제 그래서 이제 떡을 이제 저기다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식구는 대용량으로 해야 되지만 제가 이제 샘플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는 요렇게, 요렇게 이제 시어머니에게 쫓겨나지 아니하는 얌전한 버전의, 에, 찜기에다가 이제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 분량대로 이렇게 맞추셔서요. 어, 쓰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동그랗게 마셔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떡국떡 가래떡처럼 이렇게 하셔서 쓰기 좋은 버전으로 자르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덩어리씩 하셔서 동그랗게 하셔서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약간 도톰한 크기로 이렇게 해서 손가락 두 개 살짝 눌러주고 이렇게 동그란 버전으로 이렇게 해서 찜솥에 준비하셔서 찜솥에 이렇게 찜기에다가 이렇게 삼배 패드나 또는 실리콘 패드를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그 위에다가 요거를 이제 준비하신 거를 동그랗게 말아서 쑥개떡을 마-, 완성해서 살짝 누르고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예쁘게 갠떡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 만들 동안 이제 물을 끓여놔 주시면 좋겠죠. 그러면 이제 김이 오른 찜솥에다가 얘를 넣고 이제 쪄주시면, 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어, 보셔서 찌시면 되겠습니다. 자, 쑥개떡을 이렇게 하실 때 반죽이 벌써 색깔이 쑥을 많이 넣으니까 진하죠. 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쑥개떡을 하실 때 가끔 색깔이 진한 색상을 원해, 원하셔서 소다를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소다는 전신을 중독시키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떡을 하실 때 소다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 부득이하게 방앗간에 가서 떡을 할 일이 있을 때는 반드시 지켜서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소다를 넣으시면 우리 환우분들에게 전신이 중독되기 때문에 소다를 못 넣도록 저희가 많이 주의를 하는데요. 봐서 어? 우리 집 떡은 왜 그렇게 초록색이 진한 밖에서 파는 그런 떡이 안 나오지? 이유는 소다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소다를 넣으시면 전신이 다 중독되고 자꾸 염증을 초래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내추럴한 카키색, 쑥 색깔 요 버전이 진짜 백입니다. <laughs> 어떤 분들은 가끔 물어보세요. 부원장님, 왜 저는 집에서 쑥개떡을 하면 방앗간이나 이런 데서 오는 것처럼 초록색 진한 그게 그 색깔이 안 나와요? 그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놀라지 마시고, 예, 그렇게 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약간 반죽을 하신 다음에 예쁜 모양이 된 다음에 손가락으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너무 얇지도 너무 두껍지도 않게 이렇게, 음, 내장 지방이 없는 <laughs> 그런 쑥개떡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적당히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먼저 한 솥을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김이 오른 찜기에다가 항상 떡을 찌거나 개떡을 하실 때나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김이 올랐을 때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쑥개떡을 집어넣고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해서 찌실 때 여기 뚜껑을 바로 덮으시면 여기서 물기가 뚝뚝뚝뚝 떨어지면 이게 수준, 음, 수분기가 많아지기 때문에 떡의 찰기도 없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요 찜기 위에다가 삼배 보자기 같은 걸로 이렇게 덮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수증기가, 물기가 떡에 떨어지지 않아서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떡을 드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잘 쪄주시면 쑥개떡 완성! 우리 몸에 너무 좋은 림프구 쑥쑥, 백혈구 쑥쑥, 면역력 쑥쑥. 와, 우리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는, 어, 쑥요리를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거든요. 자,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 벌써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 벌써 쑥향이 <laughs> 어, 어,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고요. 자, 삼배 주머니를 열어보겠습니다. 와우! 자, 자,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이, 음, 이제 밖에서 보는, 어, 아주 진한 초록색의 쑥은 아닌데 여기에 소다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내추럴한 쑥개떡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한 김 좀 식힌 다음에 <laughs> 다 완성되었는지 제가 젓가락으로 쏙 찔러 봤는데요. 이렇게 쏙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될 때 이제 여러분들이 얘를 이제 꺼내셔서 이제, 어, 접시에 꺼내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쑥 갠떡을 여러분들 이제 뭐 참기름이나 들기름이나 둘러붙지 않게 그걸 바르셔서 이렇게 접시에 세팅을 하셔도 되고, 저희는 이제 환우분들이 기름을 별로 안 좋아하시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기름을 안 넣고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쑥 갠떡에 제가 이제 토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추로 모양을 내놓은 대추를 가운데 놓고, 그 다음에 잣을 좀 주변에 세팅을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갠떡을 만들어 봤는데 어떠세요, 여러분? 쑥갠떡의 가운데는 대추꽃으로 장식을 했고, 주변에는 어, 잣을 이렇게 드문드문 띄어서 우리 환우분들에게 사랑합니다, 빨리 회복되세요, <laughs> 이렇게 쑥이 말하고 있네요. 자, 갠떡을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쑥갠떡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쑥개떡 가운데는 대추꽃으로 장식을 하고 그 주변에는 이제 잣을 넣었는데요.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 이제 보여드리는 것만 준비를 해보았고요. 가운데는 제가 예쁜 쑥으로 데코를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쑥개떡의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 향기가요, 쑥의 향과 또 잣의 향이 얼마나 <laughs> 지금 모락모락 제 코를 자극하는지 저도 요리 강습이 끝나고 빨리 좀 먹어봐야겠습니다. 아, 먹어보지 않아도 제가 쑥, 쑥개떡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떤 맛인지 잘 기억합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군침 넘어가시죠? 하늘마을에 오셔서 쑥개떡 드시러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 쑥개떡이 이렇게 잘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쑥이 우리 몸에 어떤 그 좋은 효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 유전자가 병이 드는 이유가 제초제나 농약 사용 때문에 많은 환우, 환우분들의 유전자가 이제 변형이 되고 여러 가지 돌연변이 세포들에 의해서 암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약을 안 치고 농사를 짓기 때문에 참 상품 가치는 없고 <laughs> 울퉁불퉁 그리고 작고 못생겼지만, 그러나 이제 여러분들에게 건강식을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렇게 이제 제초제나 이런 여러 가지 뭐 살충제 또는 어, 화재 이런 걸로 인해서 초토화가 되어 있는 그 밭조차도 어, 그런 밭에서도 쑥밭이 되었다는 말을 종종 쓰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그렇게 초토화가 된 곳에서도 가장 먼저 어, 나는 것이 쑥일 만큼 쑥은 생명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히로시마의 원자폭탄이 떨어져서 잿더미가 되었는데도 거기서 쑥이 돋아났어요. 그래서 제 초토화된 상황에서 쑥밭이 되었다 이런 표현을 잘하는 게, 그래서 거기서부터 어원이 시작됐다는 걸 기억하시면, 야, 쑥 대단하구나. 우리 몸에 이렇게 림프구나 생명력을 올릴 수 있구나. 그걸 깨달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화재나 또는 제초제 살포로 인해서 황량해진 땅에서도 쑥이 제일 먼저 자랄 만큼 어, 강한 생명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어, 특별히 이제 암 환우분들에게 쑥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그 유방암 치료제인 타목시펜을 포함한 많은 항암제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 고엽제 성분입니다. 그래서 발암물질로 분류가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마 인터넷 찾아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항암제 성분은 발암물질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이런 항암제에 많이 중독이 되어 있는 우리 환우분들에게도 발암, 항암제, 해독에 쑥이 상당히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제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밭에 널리 주신 이런 쑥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모든 독소들을 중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해독제로 쑥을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쑥을 참 좋아하는 이유가, 지난 시간에도 제가 쑥버무리를 할 때 말씀드렸지만 저는 쑥향을 너무 좋아해서 정말 우리 환우분들 수소방에도 여기저기 다 그냥 쑥을 범벅으로 막 해드, 해드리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 쑥의 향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떤 향수보다 더 좋은 게 이게 자연의 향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쑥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독특한 향기가 요 치네올이라는 성분인데요. 요 치네올 성분이 우리 몸에 있는 그 백혈구 안에 있는 종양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어, 특별히 요새 그 백혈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요새 전화가 자주 오시는데요. 이 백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참으로 효과적입니다. 사실 백혈병의 원인 가운데 어, 사실은 이제 육식이 참 많이 기여를 하고 있는데, 그것을 해독하는데도 어, 쑥이 굉장히 효과적인 치료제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그 위염이나 위암 환우분들, 특별히 쑥 속에 있는 그 이 유파탈린이라는 성분, 요 유파탈린 성분은 우리의 위벽을 보호해서 소화기관을 튼튼하게 해주어서 어, 위에 있는 염증을 치료해주고 또 위암을 예방해주고 또 암세포와 고지혈증을 예방해주는 강력한 항암제, 이 유파탈린 성분이 위암이나 암 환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 항암 치료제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이제 엽록소가 상당히 많죠. 요 클로로필. 요 클로로필은 피를 맑게 해주고 우리 혈관 속에 있는 이 노폐물들을 슉슉슉슉슉 배출해줘서 각종 심장이나 혈관계통계의 질환을 예방해주는데 상당히 탁월하죠. 쑥에는 엽록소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이 클로로필이 너무 많다는 거. 그래서 식이섬유도 굉장히 많으니까 배변작용도 원활해지겠죠.
게다가 이제 쑥은 어, 담즙 분비를 촉진해주는 그러한 효능이 있는데, 요 효능 성분이 바로 카피라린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에 있는 체내에 있는 독성 물질이나 노폐물을 배출시켜줄 뿐 아니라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줘서 어, 간염이나 간경화나 간암과 같은 각종 간질환 예방과 치료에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약주를 좋아하시는 분들, 알코올을 분해하는데 또 그리고 지방이 축적되어 있을 때, 어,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겠고, 지방을 분해하는 그러한 억제작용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간 기능이 약하신 그런 우리 환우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어, 간 기능 개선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쑥에는 말씀드릴 필요가 없이 비타민, 철분, 칼슘이 아주 풍부하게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를 맑게 해주고, 또 이제 피가, 어, 혈액이 많이 응고되어 있는, 그래서 그런 곳에 어혈을 뚫어주기도 하고, 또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기 때문에 노화를 방지해주고 또 피부를 아주 탄력 있게 해주는 좋은, 어, 그러한, 어, 영양제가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게요. 어, 우리 현대 그 이제 우리 젊은, 음, 우리 학생들, 학생들, 여학생들이 생리통 때문에 호소하는, 어, 학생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이 가끔 우리 아이가 그 생리통이 너무 심해요. 부원장님, 어떻게 해야 우리 아이의 생리통을 좀 없애줄 수 있을까요? 이러고 전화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어, 생리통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별히 이제 과도한 스트레스, 입시에 대한 스트레스, 또 그 다음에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밤을 새기도 하는 이런 수면 부족이나 또는 이제 패스트푸드, 또 좋지 않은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 고도로 정제된 정제유, 고기, 생선, 우유, 달걀, 버터, 치즈, 마가린, 마요네즈, 이런 좋지 않은 나쁜 식습관들과 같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사실은 생리불순이나 이러한 냉대하 또는 각종 자궁질환이 유발되기 때문에 우리의 자궁을 따뜻하게 해주고 또는 이러한 생리불순이나 생리통도 완화시켜 줄 수 있는데 참 도움이 되는 게 쑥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암 환우분들이 오실 때 보면 이렇게 쑥뜸을 뜨려고 준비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자궁을 따뜻하게 해주면 난소나 자궁에도 좋겠지만 우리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면역력 쑥쑥 이렇게 올라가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까지 이제 저와 함께 오늘 쑥개떡을 만들어 보고 또 쑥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를 살펴보았는데요. 과연 쑥은 별명이 만병통치약이라는 그러한 별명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의 강력한 항암식품인 것을 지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봄철, 따뜻한 봄철에 여러분들이 이 쑥이 제철일 때 많이 준비해 두셨다가 이 쑥열으로 백혈구 쑥쑥, 림프구 쑥쑥, 면역력 쑥쑥, 그래서 우리 환우분들 그리고 우리 어, 한국에 있는 모든 국민 여러분들 건강한 우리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어, 오늘 유소영의 항암 요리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